역시 대전에서 한 것이 91년도예요. 그거는 뭐 데뷔 연도라고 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서울로 이제 올라와서 처음 서울에서 연극한 것이 93년도예요.
네.
그래서 저는 91년도, 그래도 전업으로 연기를 시작하면서 한 것이 91년도니까 그때를 데뷔 연도로 삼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죠.
아, 네. 이 논란 종결됐습니다.
네. 네.
네.
<laughs>
<laughs> 네.
근데 대학 때 처음 연극을 접하셨는데 다시 연기하시기까지 약간 텀이 엄청 길잖아요.
네.
근데 그 사이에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.
사실 대학 졸업하면서 연기를 계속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았어요.
아, 네.
이 보통의 사람의 삶처럼 대학 졸업하고 바로 취직하고 일반적인 패턴을 살았거든요.
네.
그래서 직장에 바로 들어가서 직장 생활을 한 6년 정도 했습니다. 6년 정도 직장 생활을 하는데 더 이상 직장 생활 하는 게 저한테 되게 힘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만둬야겠다 하고 그만두고 이제 연극을 전업으로 시작하게 됐죠.
영화 같은 일이 여기서 발생하잖아요. <laughs> 아니, 배우로 전업을 하신 후에 그때 다니셨던, 6년간 다니셨던 그 기업의 CF 광고를 찍으시게 되셨잖아요.
네.
이거 너무 영화 같은 일 아니에요?
네네네. 네.
그쵸.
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그 회사를 다녔던 인연으로 그 광고를 찍은 걸로 생각을 해요.
그렇게 생각이 되죠. 네.
전혀 그렇지 않고요. 저는 제약회사 영업부에서 6년을 있었어요.
네.
그러고서 이제 전업으로 연기를 하다가 어찌어찌 해가지고 그 광고 에이전시에서 제안이 왔어요. 그러면서 맨날 팔고 다녔던 그 약을 그 약의 광고 모델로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
와.
저 마음으로는 네?
영양제 CF. 영양제 CF.
그렇죠.
네.
제 마음으로는 아, 꼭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었죠. 그 사람들이 제가 그 회사를 다닌지를 모르죠. 광고 에이전시에서는.
오.
근데 어쨌든 최종 후보가 됐고 나중에 확정이 됐다고 해서 저는 굉장히 기뻤어요. 뭐 광고료를 받는 것보다 제가 다닌 회사의 제품을 광고한다는 게 되게 굉장히 성공한 것 같은 느낌?
네. 아. <laughs>
<laughs>
근데 저도 그 CF를 아는데, 저는 처음 봤을 때 그 영양제를 만드신 박사님인 줄 알았거든요.
네. <laughs> 맞아요, 맞아. 맞아요, 맞아요.
최종 모델로 그 확정이 됐다고 해서 이제 사장님한테 이분을 올해는 모델로 쓰겠습니다 했더니 사장님이 어? 저 사람 나 아는 사람인데?
오.
그러더라는 거예요.
네.
네, 네. 실제 인연이 있으셨던, 네.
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